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육십오 편에서 육십팔 편까지의 말씀과 욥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욥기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이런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아멘. 욥기는 인간 삶의 신비와 신앙을 주제로 하는 난해한 책으로 잠언, 전도서와 함께 지혜서에 속한 성경입니다. 욥기는 의인의 고난이라는 문제를 다룹니다. 악인의 고난과 불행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의 고난은 많은 의문을 낳게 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시며 사랑이시라면 왜 사랑하는 자녀들이 엄청난 고난을 겪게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욥기는 이 문제에 대하여 몇 가지 대답을 제시하지만 지적인 대답이 아니라 영적인 것으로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단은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사단의 잘못된 생각을 밝히기 위하여 욥을 공격하도록 허용하십니다.
이로 인해 욥은 아무 까닭도 모른 채 재물, 자녀, 건강까지도 잃게 됩니다. 그렇지만 욥은 이런 가운데서도 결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까닭 모를 고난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까지 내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끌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했습니다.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온전히 이뤘을 때 우리가 온전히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하찮은 것임을 알고 어떤 어려움도 잘 참고 견뎌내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아멘. 은혜를 베푸시어 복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징계를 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고쳐주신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 말씀하신 하나님. 징계가 당시에는 슬퍼 보이지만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말씀하신 하나님. 믿음의 시련은 인내를 이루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려는 특별한 사랑임을 알았사오니 까닭 모를 고난이 닥치더라도 장차 나타날 영광을 기대하며 잠잠히 참고 견뎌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